여성파트 주 예수보다 더 귀한것은 없네. 여성파트 먼저 시작합니다.
주 예수보다 더 귀한것은 없네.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.
남성 파트 합니다.
가신 그 놀라운 사랑
여성 파트 합니다.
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것은 없네. 주 예수 밖에는 없네.
피아노 간주 있습니다. 남성 파트 합니다.
더 귀한것은 없네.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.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.
여성 파트 이제 시작합니다.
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것은 없네. 주 예수 밖에는 없네.